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문재인의 운명은 끝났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교포 여러분, 기뻐하세요. 문재인의 운명은 끝났습니다. 10월 3일 개천절 날을 계기로 문재인은 운명이 끝났습니다. 400만 명이 문재인 하야, 조국 구속을 외쳤습니다. 길거리에 나와서 외친 숫자만 400만, 집에서 외친 숫자까지 합치면은 최소한 4천만 명. 이러고도 하야 안 할래? 문재인이가 무슨 엉뚱한 소리를 할지 모르지만, 무슨 헛소리를 할지 모르지만 이제는 끝났습니다. 단 하루도 문재인의 대통령직을 연장할 수 없어. KBS도 보도하되, MBC도 보도하고 YTN도 대대적으로 보도하되, 외신 기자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광화문으로 달려왔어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보도한지 아십니까? 제2의 홍콩 사태. 문재인 개망신 당했습니다. 왜 이런 어마어마한 데모가 일어났냐? 외신들은 이렇게 보도했어요. 김정은과 가까이 지내며 평화를 앞세우고 제재 완화를 외쳐대고 미국과 상반되는 주장을 계속하고 일본도 제치고 미국도 제치고 지구상에서 고립의 길을 가고 있는 문재인, 국민들이 일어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문재인의 운명은 끝났어. 문재인에게 간곡히 부탁을 하겠는데 당장 그만둬라. 괜히 국민들 더 이상 못 살게 하지 말고 지금 그만둬. 단 한 시간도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없어. 네가 무슨 대통령이냐. 범죄자 조국의 죄를 감추기 위해서 날뛰는 자가 무슨 대통령이야. 네가 한 게 뭐가 있어. 너 같은 놈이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는지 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국제 개망신, 국민에게 개망신 당하고 말이야. 10월 3일 날 청와대 길도 애국 시민들에게 완전히 점령당하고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야. 너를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좌파들, 민주당 선거구 거기서 동원된 사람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국민들 대부분은 너를 사람 취급도 안 해. 기회를 놓치지 마. 마지막 기회야. 지금 하야하지 않으면 큰 일이 닥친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닥쳐. 검찰이 너의 비리를 다 가지고 있어. 엄청나게 해먹은 비리를 다 가지고 있어. 가만 놔둘 것 같아? 네가 제 발로 네 집으로 돌아갈 것 같아? 후회하지 말고 즉각 하야해라.
안 하면은 엄청난 일이 벌어진다는 거 명심하고 즉각 해야 해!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문재인의 운명은 끝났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많이 많이 퍼뜨려 주시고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